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여 그리고 남자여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집에서도 헬스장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덤벨 운동 베스트 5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운동의 장점은 무엇인가? 바로 여러분들의 전신을 다 할 수 있고 집에서도 층간 소음 없이 할 수 있으며 체지방 감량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근력 증진에 좋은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구, 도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홈트레이닝을 한다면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바로 이 덤벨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있지만 덤벨을 특히 추천하는 이유는요, 덤벨은 프리 웨이트의 가장 기본적인 도구로서 여러분들이 팔부터 시작해서 어깨, 등, 가슴 이 모든 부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만 제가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요, 이 덤벨 중에서도 각진 덤벨이 조금 더 유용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그런 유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동작, 굉장히 효과적인 전신 동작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어깨, 코어, 그리고 하체 이 세 가지를 메인 타겟으로 하는 스쿼트 and 프레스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쿼트 and 프레스 동작은요, 스쿼트와 프레스 동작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는 걸로 여러분들이 덤벨을 잡고 먼저 스쿼트를 해서 앉을 때 이 덤벨을 양쪽 어깨 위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중요한 건요, 90도 정도의 각도로 여러분들의 무게가 어깨 전면 쪽에 쏠릴 수 있도록 놓으면서 천천히 스쿼트 자세로 앉는데, 이 자세가 잘 안 나오는 분들은 스쿼트를 먼저 익히도록 해야겠습니다. 후, 일어서면서요, 엉덩이를 조여주면서 그리고 위로는 손을 뻗어주면서 프레스, 호흡하면서 뻗어주면서 프레스. 이 동작이 바로 스쿼트 and press란 동작입니다. 어려운 거 없이 스쿼트 동작과 프레스 동작을 합한 동작인데, 다시 이 동작을 할 때 주의할 점은요, 여러분들의 스쿼트 자세가 잘 나와야 돼요. 어깨, 가슴 펴고 등이 말리지 않게 놓은 상태에서 무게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무게가요, 어깨, 그 중에서 특히 전면 쪽으로 가면서 일어나면서 후, 호흡과 함께 프레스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내려올 때는요, 특히 후 프레스를 하고 훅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무게를 내리고 내려오면서 같이 스쿼트, 그리고 올라오면서 후 호흡과 함께 프레스 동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스쿼트 and press, 스쿼트 and press.
두 번째 동작은요, 덤벨 스윙을 들어갈 거예요. 캐틀벨 스윙이라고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 우측 상단에 제가 캐틀벨 스윙 동작 올려놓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전신 유산소로서 캐틀벨이 없으신 분들 충분히 덤벨 스윙으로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덤벨 스윙을 할 때 사실 무거운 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하면 좋겠지만 이 무게가 가벼울 경우 어떻게 할까? 바로 one arm 덤벨 스윙이게 되겠습니다. 한 손으로 하는 덤벨 스윙인데요. 그래서 한쪽으로 논다고 했을 때 한 손으로 잡고 다리 사이로 무게를 넣고 후 호흡과 함께 이 엉덩이죠? 엉덩이를요 밀어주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약간 스쿼트와 데드리프트의 중간의 느낌 bending 해주시고 후 올라오면서 엉덩이를 조아주면서 후, 이 각도가 여러분들의 힌지 자세죠. 이렇게 숙여지는 걸 힙 힌지라 그러는데 이 파워가 캐틀벨이던 덤벨이던 스윙은 파워가 바로 이 힙 쪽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내려갔을 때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덤벨을 들어 올리면서요, 후, 엉덩이 파워죠. 이 엉덩이에 여러분의 코어, 이 파워로 밀어주는 거예요. 후 올라오면서 힙 후 조여지면서 자동적으로 후 덤벨이 따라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후. 이게 추후에 되시는 분들은 어깨 위까지 갈 수도 있겠죠? 후. 자신의 후 무게에 따라 적절히 이거를 해야 되는데 무게가 너무 가볍거나 무겁거나 이렇게 되면요, 운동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니까요, 자신의 레벨에 맞는 무게를 들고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당연히 반대편도 마찬가지겠죠? 우리는 지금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요, 이 전체적으로 한 손으로 들고 있는 중심이 들어왔다가 자신의 위치를 갈 수 있도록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덤벨 스윙은요 굉장히 좋아요. 어디에 여러분들의 체지방 감량에 뱃살 빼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이런 스윙 동작을 여러분들의 웨이트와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상체로 조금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상체는 조금 고난이도가 될 수 있습니다. 중상 정도의 수준이 되겠고, 이 동작은 사실상 덤벨 없이도 가능하니까요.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먼저 맨몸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덤벨 베스트 세 번째 동작은요, 덤벨 푸시업 로우가 되겠습니다. 이 동작이 왜 여러분들의 이렇게 동그란 덤벨이 아니라 각진 덤벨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이 덤벨을 이용해서 푸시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연히 동그란 걸 하게 되면요, 굴러갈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야 되고, 웬만하면 각진 것을 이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똑같아요. 푸시업을 할 텐데요. 덤벨을 놓고 하는 푸시업입니다. 그래서 동작은요, 두 가지가 한 개가 돼서 여기에 푸시업과 후, 그리고 로우. 로우라는 동작은 특히 등 쪽에 좋은 거죠. 로우는 당기는 동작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당기냐? 등의 근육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덤벨을 당기는 겁니다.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 팔로 가지고 오는데요. 절대 아니라 여러분들의 등 근육으로 이 덤벨을 끌고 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푸시업과 로우를 같이 할 건데요. 푸시업이 어려우신 분들은 무릎을 놓고 후 푸시업을 하고 그 다음에 플랭크 자세에서 로우, 다시 놓고 푸시업, 후, 일어나서 로우. 로우 동작을 할 때 주의할 게 이렇게 상체가 후 뒤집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로우 동작을 먼저 해보시고 로우 동작이 되면 그때 푸시업과 함께 덧붙이면 되는데, 이 동작은 코어, 굉장히 강한 코어뿐 아니라 여러분들의 상체, 가슴, 어깨, 그리고 등 이 전체에 좋은 동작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 호흡과 함께 후 놓고 하나, 후, two, 코에 힘을 주면서 이 동작을 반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요. 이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은 로우를 먼저 익히고 그 다음에 푸시업과 로우를 함께 하시되, 이 동작은 특히 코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호흡과 코에 집중을 하여 이 동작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상체 그리고 코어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유산소성에 좋지만 특히 여러분들의 이 뱃살 감량에 효과적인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우드 차퍼란 동작이고요. 덤벨 들고 할 수 있는 동작인데 어떻게 하는가? 바로 우드 차퍼란 말은요, 나무를 자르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나무를 베듯이 이렇게 훅 훅 베듯이 하는데요. X자를 그린다고 생각하고 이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 자세 한쪽 방향에서 내려갔다가 후 올라가면서 반대쪽으로 덤벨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돌릴 때 이 몸통과 함께 살짝 피벗이죠. 이렇게 살짝 다리를, 골반을 같이 돌려주면서요, 엉덩이 또한 조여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내려왔다가 후 올라오면서 트위스트. 후, 후, 후. 호흡을 하면서 몸을 트위스트를 해주는데요. 이 전체적인 것이 여러분들의 코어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어를 트위스트 해주면서 여러분들이 스쿼트 동작과 함께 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돌릴 때는요, 여러분들이 비단 그냥 몸통만 돌리려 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이 약간의 골반까지 약간 턴아웃이 되는 느낌, 이렇게 후 호흡과 함께 후 양쪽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나눠서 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동작은요, 여러분들의 전신 그 중에서도 이 하체 엉덩이와 여러분들의 이 허벅지 뒤쪽에 좋은 동작이 되는데요. 바로 single leg deadlift를 arm curl과 같이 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팔까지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Single leg deadlift를 먼저 보여드리면요. 다리 한쪽을 든 상태에서 데드리프트죠. 호흡을 하면서 올라오고 이 자세만으로 굉장히 여러분들의 코어의 움직임 그리고 이 하체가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arm curl입니다. 그래서 arm curl을 하면서 내려오고 single leg 후 arm curl single leg <laughs> 이렇게 중심이 흐트러지는 것이 한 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코어 밸런스에도 굉장히 좋은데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양발을 놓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컬 천천히 내려오고 데드리프트, curl, 데드리프트. 컬과 데드리프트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이 컬을 할 때는요, 가장 중요한 게 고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제 컬 영상 못 보신 분들은요, 우측 상단에 놓은 bicep curl 제대로 하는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제대로 하는 영상을 보시고 이 동작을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팔꿈치 고정된 상태에서 컬을 해주고 내려오고 후 호흡해주고 다시 내려오고, 이게 괜찮으신 분들은요, 다리 한쪽 들고 하는 싱글 레그죠. 굉장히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뿐만 아니라 하체에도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가겠습니다. 어떠한 동작을 하던지 어깨 말아서 뒤로 넘기고 귀에서 멀어지도록 어깨 고정, 가슴 펴고 복근 당기고 그리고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잡아당긴 상태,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어떤 거였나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